예, 안녕하세요. 사실 사업하면서, 사업하면서 자금도 하면서 실무도 하는 그런 사람은 아마 저밖에, 저밖에 없을 거야. 자금다운 자금도 하고 동시에 실무도 하고. 옛날에는 제가 삼십 대 때, 그 정력이 좋은 삼십 대, 삼십 대 때도 에, 자금만 했죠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직원이 칠십 명인데 에, 직원 얼굴도 몰라요. 그냥 얼굴도 모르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도 이게 내 직원인지 우리 직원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인지 몰라. 막 그럴 정도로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, 뭐, 아, 회사 아이템이 뭔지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몰라요. 그냥 돈만 갖다 갖다 박는 거지. 외부에서 돈을 갖다가 퍼와서 회사 통장에 갖다 꽂는 그 일만 한 육 개월 하니까 나중에 이제 벤처 황제가 되더라고. 어느 날 아침에 눈 떠보니까. 지금은, 그때는 이제 아이템이 없이 막 포장만 갖고서도 일단은 무조건 성공 막 할 수도 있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데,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실무까지 하면서 이거 자금을 이제 자금 문제까지 신경을 쓰니 돌아버리죠. 음, 돌아버려요. 이번 하여간에 불미스러운 일이 한번 있었고, 그래서 뭐 그것도 있지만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이유에서 또 이제 하여간에 사업은, 사업은 안 속고는 안 돼요. 한 돈을 갖다가 십억을 쓰면은 그 중에서 효과 있게 제대로 들어간 돈 일억밖에 없고 나머지 구억은, 어, 허비하는 거고, 그게 사업이고, 사람을 믿어도 열 놈을 믿었는데 그 중에 제대로 믿을 놈, 어, 괜찮은 사람은 하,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 아홉 놈은 다 사기꾼이고, 그래도 믿어야 되고, 예, 이게 사업이에요. 이게. 그러니 일반인들은 아예 범접을 하기 힘들지. 일반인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그렇게 사업을 한다? 단돈 십 원이라도 허, 어, 허투루 쓰이면은 그걸 가지고서 그냥 무슨 그냥 호들갑을 떠는 게 그게 이제 일반인들인데, 교사 공무원들 그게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는데 사업은 그게 아니죠. 십억 써봐야 제대로 효과는 일억밖에 안 나요. 그런데 그 제대로 효과 나는 일억이 얼마를 벌어주느냐면 백억을 벌어줘요. 그게 사업이에요. 열 놈 믿어봐야 믿을 놈, 제대로 일하는, 뭐 제대로 뭐 하는 인간은 하나고, 그런데 그 하나가 백 놈의 값어치를 해줘요. 이게 사업이에요. 작년이랑 올해 한 번씩 이제 매년 한 번씩 속는데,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옛날에 내가 뭐 하나 써준 적이 있어요. 그냥 사실 뭐 한 이천만 원? 그냥 아주 예의상 실은 내가 나한테 그냥 투자를 하는 건데 그냥 아예 그냥 돈을 일단 받았다라는 뭐 이게 써준 적이 있어요. 근데 그거 가지고서 이제 와서 뭐 좀 돈을 좀, 좀 달라 뭐 어쩌라 뭐 하는데 투자해놓고서 뭐 그리고 그, 뭐 그때 혜택은 다 받았으면서도 그래서 써준 거 갖고 지가 힘드니까 지가 너무너무 힘드니까 힘들면은 이게 이 세상이 그 뒤집어져 보이잖아요. 아 이것도 쓴, 쓴 거니까 줘야 되는 거 아니냐. 십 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지가 이제 힘드니까. 그래서 아 그래 나 또 나는 그 체면으로 사는 사람인데 나는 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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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 걱정하지 말라. 나 지금 실은 이번에 이거 다 처리해야 되는데 옛날에 뭐 이래 갖고 저기 뭐야 채무자 불이행자 명단 하면서 칠십만 원 채무 불이행자 명단 뭐 어쩌고 올라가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. 그것, 그것도 안 갚어. 네, 내가 지금까지 누가 나한테 돈 갚으라고 해갖고 돈 갚아준 적 한 번도 없어요. 일단 내 호주머니에 들어온 돈은 나가는 예가 없어. 이런 순악질인데 나도 나를 사기쳐 먹는 놈들이 또 있어요. <clears throat> 하여간에 그 친구가 그래갖고 알았다. 그리고서 야 걱정하지 마라. 합, 합정동에 뭐야 내 집이 있으니까 어, 거기 에, 그거 그거 가지고 뭐야 자 봐라 주소 봐라. 그러니까 너 걱정하지 마라. 그래가지고 해, 해줬더니 어 그 뭐 하고서 그 다음에 한, 한 석 달 지나니까 가압류가 들어오더라고. 처음에 나한테 야 너 감, 너 대단하다. 너 나 그 너 같은 놈을 못 봤다. 야, 감동했다. 나 뭐 이러면서 그러더니 한 석 달 지나더니 가압류하더라고. 그 외에 뭐 이게 한번 뒤집어져 버리면은 한번 그 자금에 밀리면은 사람이 이제 인간 이하가 돼버리죠. 형사범죄를 저질러. 형사범죄적인 사기를 쳐요. 아, 또 사기 한번 당하고 이번에. 어 그래, 아 좋아 좋아. 한두 번 당하나. 또 앞으로도 또 당할 건데 뭐. 일단 이월 말로 <clears throat> 저기 백오억 공모, 백억 공모, 백오억 공모, 만 오천 주, 주당 칠십만 원 이제 공모 들어갈 건데 유가증권 신고서는 보니까 뭐 작성하는데 제출하는 데는 우리 직접, 아 자체 작성을 해요. 우리 세무사가 직접 직원이라서 여기 세무사가 프로그래머인데 직접 직원이에요 또. 어, 그래서 이제 아, 직접 써요. 그러니까 쓰는, 쓰는, 쓰는 와중에 뭐 특별히 뭐 한 번 정도 정정정 요청은 있을 테고, 어, 별 문제는 이제 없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유가증권 신고서는 예, 증자를 하려는데 신고서 접수 안 받아주고 증자하지 마라 이럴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공시만, 예, 공시만 정확히 하면, 공시할 거만 뭐 원칙대로 그냥 공시해 버리면은, 예, 신고서는 접수를, 예, 안 받아줄 수는 없는 거더라고요. 그러니까 안 받아줘 갖고 예를 들어서 크게 흥할 회사가 망했다.
그리고 그 기술을 다른 회사가 해가지고 성공했다. 그러면 국가 배상 들어가, 수천억 원의 국가 배상을 맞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럼 금감원장이 그죠. 자살해야 되죠. 그러니까 그건 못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거 이제 최근에 유가증권 신고서 관련해 갖고 좀 물어봐도 다 모르더라고요. 회계사들도, 공인회계사들 다 모르고, 오히려 그 전문 브로커들 그런 거 이제 많이 했던 그 전문 브로커 그쪽에서 오히려 저기 뭐 무슨 투자 신탁 뭐, 뭐 아이비케이 무슨 뭐 신한투자증권, 투자증권들 이런 데 물어봐도 몰라요. 그래서 그냥 기관들, 기관들이 해서 유가증권 신고서 하고 그 상장사들이 그 증자할 때 유가증권 신고서 내는 그거만 해봤기 때문에 일반 기업이 뭐 신고서 낼 때 뭐 가장 전문적으로 하는 놈들마저도 모르더라고. 그러니까 뭐가, 뭐가 전문가야. 응? 아유, 하여간 월급 몇 푼 받, 받아 처먹으면서 사는 인간들, 그 인간들 진짜 이게 유가증권 신고서를 쟤들이 평가를 어떻게 해? 자빠지고들이 있어 보면. 이게 사업 한 번도 해보지도 못한 놈들이 사업의 위험성 평가 지랄 염병하고 있네 진짜. 유치원생이 대학, 대학생이 쓴 논문을 갖다가 그 심사를 하는 거예요. 채점을 하는 거예요. 이게 대한민국이자 실은 전 세계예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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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뭐야, 이 앉은뱅이들이 서 있는 사람을 평가를 하고 채점을 하려고 들어요. 어쨌든 뭐 그러니까 함부로 채점은 뭐 함부로 거부는 못 하는 거고, 유가증권 신고서 뭐 제출하는 거는 문제는 없고, 그러니까 뭐 공모 들어가는 거는 뭐, 뭐 기정사실이고, <clears throat> 그 전에 이제 K엔진이 나와야 되겠죠. K엔진만 나오면 되죠. 그리고 K엔진이 나왔을 때 그 홍보를 이제 좀, 좀 크게 때려야죠. 백오억 공모를 하는데 뭐 백오억이 들어올 수도 있고 십오억이 들어올 수도 있고 하다못해 일억이 들어올 수도 있고, 주당 칠십만 원에. 그런데 이제 주당 칠십만 원이라는 가격이, 주가가 현실성을 가지려면 한 그래도 최소한 삼십억은 들어와야 현실성을 가지겠죠. 그래 이제 주당 칠십만 원이 인정이 되는 거겠죠, 시장에서. 그러면 우리 회사 시가총액이 얼마 되나? 그때 당시 이번, 이번에 또 이만 주, 그럼 육만 주에서 칠, 팔만 주가, 아, 십만 주라고 치고, 십만 주가, 아, 주당 칠십만 원이면은 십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일억, 십억, 백억, 칠백억. 아, 칠백억, 그 칠백억밖에 안 되나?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해서 칠백억밖에 안, 옛날에 내가 소시적에 천억을 했는데, 그렇다고 주당 단가 올릴 수도 없고, 예. 일단, 뭐, 오늘은 옛날에 사기당했던 얘기, 뭐, 하여간에 인간들, 왜 그런 짓을 해요? 내가 정말 내 재산을 명시까지 해주고서 걱정하지 마라 했더니, 그러니까 좀 기다려봐라. 나중에 어쨌든 너는 떼일 돈이 아니니까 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올해 뭐 에이아이옥션 좀 해서 잘 돼. 하여간에 지금 바쁘니까 어, 너 그거 좀 하여간에 너한테 좀 뭘 좀 해줄게. 좀 큼직하게 좀 해줄게. 그동안 옛날에 좀 도와준 것도 고마웠고. 이랬더니 한 두, 두어 달 있다가 가압류를 해버려요. 해고서 그 채권 사채업자한테 넘겨버려. 그리고 지, 그거 갖고서 그 몇 푼, 그 한 이천만 원 들고서 가서 뭐 써. 급하다고 해서 그 이십억 날린 거거든요. 그 친구는. 이미 친구가 아니지. 그 새끼지. 그 새끼는 이십억을 날린 거예요. 서울역 지하도에 있는 인간, 앉아있는 인간들이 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. 인간관계를 갖다가, 그렇게, 가장 중요한 게 돈, 큰 돈 번 사람은 모든, 큰 돈 번 사람은 전부 다 그 돈을 인간관계에서 벌었어요. 그런데 그걸 갖다가 그게 또 이제 부모 역하지만은 부모들이 교육을 그따위로 시켜갖고 아, 십 원 한 푼이라도 손해보지 마라. 아, 왜 뭐 그런 인간관계는 현찰을 중시하고 인간관계를 버려라. 이렇게 가르치는 게 부모라는 거예요. 그래서 다 저 길거리에 앉아 저 저 저 저 지하철 뭐 아, 지하철 그래 그 지하도 거기 다 앉아 있는 인간들 누가 그렇게 만들었냐? 지 부모들이 그렇게 만든 거야. 아, 오늘 또 개떡 같은 소리로 이제 마감을 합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